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, 드라. 아, 나 드라 생각보다 어렵던데? 지금이 더 어려운 것 같아, 개인적으로. 원래 전에보다 나은 건 맞는데, 어, 난 이 신기술이 적응이 안 돼. 응. 그니까. 어, 이거 뭐야. 이거, 어, 나 이런 게 더 좋아진 것 같아, 오히려. 응? 원래 횡단구에 약하지 않았나? 아, 근데 횡단구 잡는 기술들이 좀 많이 생겼어요, 얘가. 음. 아, 고, 공방이 얘가 좀, 좀 더 템포 있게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? 아이씨. 어우, 뭐야, 그냥 질렀네. 대시가드, 대시, 대시가드가 안, 오. 아이씨. 이거 뭐야? 이거 콤보야? 아, 기상키다, 씨. 어, 난 지금이 더 헷갈려요. 게, 게임이. 게임이 너무 헷갈려. 아, 내 카운터. 내 카운터래. 내 붕권. 아우, 이거 어설트였네, 씨. 어이씨, 뭐야, 이거. 왜 맞아, 자꾸? 아, 잠깐. 아이씨, 잘못 나가. 레이지, 레이지. 아이씨. 가만히 서 있어 봤는데. 내밀지 말아보세요. 그래, 안 맞지. 아, 그런가? 좋은 정보 감사. 이렇게? 이거, 이, 이게 확정으로 바뀌었구나. 야, 죽는구나. 야, 짱이다, 폴. 이거 은근히 세구나. <laughs> 아이, 차단 막는다. 어, 아니네. 어, 나도 이렇게 셀 줄 몰랐어. 고민했어, 이분. 아, 저, 저 정도로 센 줄 몰랐네. 오이씨, 어쨌든. 오, 잘 때렸다. 와. 일단 때려. 일단 반피 깎아갖고. 이야, 뭐야. 와. 어. 딱 두 대 때린 것 같은데? <laughs> 음. 뭐, 그럴 수 있지. 음. <laughs> 나, 내가 솔직히 말할게요. 그냥 할 말이 없어. 음, 폴 좋네. 개사기 맞네요. 폴 하세요. 어, 안, 오히려 안 내미니까 할만해졌다. 야, 어디가. 망했는데? 너무 잘못 켜. 아, 맞다. 아, 저, 저, 심지어 빨라졌더라. 어, 뭐야. 아, 이타. 앉을걸. 그 이겼는데. 아이씨. 이득 보소. 차 타고. <laughs> 아이, 미친. 이득이 칠인데. 아이씨. 그만해요, 씨. 콤보 잘 쓰면 뭐해. 붕권 맞으면 지는 걸. 수고하셨습니다.